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이 액괴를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 이름은 그냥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액괴가 몇 가지 색으로 들어있는데 다섯 가지, 다, 다섯 가지 색으로 들어있어요. 이렇게 뜯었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우와! 여기 밑에를 좀. 여기 일단 하늘색, 노란색, 연두색, 핑크색, 투명색이 있는데 일단 핑크색부터 꺼내볼게요. 잘 흐르진 않고 젤리몬스터 있죠? 그거 느낌이에요. 근데 애니 젤리괴물이랑 젤리몬스터는 진짜 다른데 비슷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냄새가 약간 되게 좋아요. 소독? 아니, 소독은 아닌데 어쨌든 되게 좋아요. 이게 제 친구가 이게 있긴 있는데 느낌이 다르다고 하는데 다 똑같아. 그거는 이 색깔마다 틀릴 수도 있겠네요. 색깔이 되게 투명하고 이쁜 것 같아요. 되게 이런, 어, 그, 이런 칼라 괴물 같은 것도 나오면 좋을 텐데 이것도 있고 약간 여기 반짝이 같은 게 들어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요 하늘색 그냥 여기부터 이렇게 돌아가는 거. 투명색이 제일 예쁜데 하늘색도 예쁜 것 같아요. 되게. 이제 투명색. 투명색 되게 말랑말랑해요. 다른 것보다 엄청 투명해요. 약간 여기 반짝이 보이죠? 아주 살짝 살짝 흐르는데 색깔 어, 순서를 매기자면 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노란색이 제일 안 예쁜 것 같은?
이거, 이거는, 어, 얘 아마도 천 원일 것 같아요. 투명색이 제일 잘 흐르고 예쁜 것 같아요. 하늘색이랑 한번 비교를 해, 음, 해볼게요. 이렇게 둘이 동그랗게 해서 투명색이 더 흐르고 있어요. 어쨌든 얘가 더 훨씬 더 말랑말랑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투명색. 다른 색이랑 섞어도 예뻐요. 특히 그 뭐냐 노란색이나 핑크색, 아니 노란색이 아니라 연두색이나 핑크색 이랑 섞으면 맞, 예쁠 것 같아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